반갑습니다. 아르카나의 미스터 펄입니다. 한 주간의 마술계 소식을 모아 모아 마술계의 이슈! 세계적인 마술사죠. 데이비드 카퍼필드가 소송을 당해서 자신의 마술 비밀 일부를 법정에서 공개하게 되었습니다. 이천십삼 년 영국 관광객이 라스베이거스 엠지엠 리조트에서 열린 카퍼필드의 마술쇼에서 럭키 넘버 십삼이라는 마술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그 과정에서 머리를 다쳤다며 카퍼필드에게 사십만 달러를 배상하라고 소송을 제기했다고 합니다. 하, 사십만 달러? 우리나라 돈이면 네, 대략 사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법원은 명확한 판단을 위해서 이십사일 날 법정에서 럭키 넘버 십삼이라는 마술이 어떻게 구현하는지 그 과정을 공개하라고 했답니다. 하... 재판에 앞서 카퍼필드 측은 마술의 비밀이 알려지면 안 된다며 재판을 비공개로 진행할 것을 요구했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재판부는 이미 공연에 참여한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 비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비공개 재판은 받아들이지 않겠다라고 합니다. 아, 이 수천 명이 알고 있다고 해서 뭐 전 세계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건 아닌데 참 뭐 그래도 사람이 다쳤다고 하고 뭐 그거에 대한 정확한 시시비비를 가려야 된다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. 어쨌건 뭐 잘 해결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